딸기.
드세요.
인가?
자, 뜯어봐.
매워? 그러니까 왜 먹었어? 뽀뽀 좀 이거.
생일 축하합니다.
이 알았으면 내가 수치는 과일을 가져.
어? 어? 채훈이 좀.
코끼리는 어떻게?
옳지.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산이에요 해야지. 신발. 앉아봐. 산이 앉아. 앉아. 신발 벗어야지. 신발 벗어. 아우, 맛있어? 뭐 먹어? 산이 뭐 먹어? 뭔데 그거? 딸기.
떼떼.
옳지. 딸기.
먹어.
맛있어? 그걸 왜 먹어? 또 줘요 해봐. 또 줘요.
떼떼야.
또 줘요. 머리 했어?
응.
아, 멋있네. 이렇게 이거 두드러뜨려야 멋있는 거야. 이모도 안녕해. 안녕. <laughs> 빠이빠이. 잘 가, 안녕. 아빠.
배.
더 크게 불러야 돼.
바.
어, 아빠.
바.
그렇지. 아버지.
야.
아버지 빨리 오세요.
야.
빨리 오세요.
에.
어, 아빠 아니네, 그치? 아빠.
바.
그렇지.
바.
아빠.
바.
아빠.
빵! 어? 아빠야? 아빠야? 어떻게 올라가려고? 아빠 아니네. 아빠 맞아?
대박. 일로 와. 아빠한테 오세요.
와. 산이 그 뭐야? 빠방 탈 거야? 어디 갈 거야? 할머니 해봐. 할머니네 가요. 내리자. 먼저 가지 말고 기다려. 옳지. 아니 우리 빠방 어딨지? 누구야? 아버지 해봐. 불러봐. 불러봐. 아! <laughs> 좋아. <laughs>
짠, 할아버지.
좋아 죽겠어. 좋아.
<laughs> 얼굴에 살이 빠졌어.
왜 눈을 못 봐?
야, 아까.
<laughs> 쑥스러워해 요즘에.
야.
아, 좋아하네. <laughs>
이게 누구야?
안녕하세요.
산인가? 아, 어떻게
안녕하세요.
아이 좋아.
왔어? 안녕.
인사해. 악수해.
왜 그렇게 재미나?
붙이니까. 어, 은비네 다육 안 나와.
멍멍 해봐 산이가.
찾아서 나한테 링크 줘봐.
<laughs>
남촌동. 남촌동. 은비네.
우위.
남촌동 은비네 해도 안 나와.
우위.
왜 그런다냐?
그치?
우위.
남촌동 다육 해볼까?
뭐예요?
아니야, 은비네 다육이야.
남촌동 다육.
공주야, 산이한테 가봐.
남촌동 다육.
응.
그러면 다육토피아 치면 돼.
다육토피아는 나오네.
응.
은비네 다육이 여기 있네.
그래, 다육토피아 쳤어.
아야야해. 공주 아프대,
나오지.
응,
산이.
나 바로.
다육토피아 쳤어.
놔.
은비네 다육 이런 거는 이것만 나오나? 그 영상만 나오나?
할 거야? 아주 그냥 막 달려왔어, 여기까지? 해봐, 이러면 카드로. 여기다 카드 대.
이거 뭔데?
오, 나온다, 나온다. 꺼내.
<laughs> 뭐잖아.
뭐 알아?
어?
헉!
또 열어야 돼?
열어주세요. 또 안 나와. 결제해야 돼. 이거 뭐야? 헉, 뭐가 나올라나?
자, 뜯어봐.
헉, 우와, 뜯어주세요. 해.
근데 이게
할아버지 너무 느려요. 나온다, 나온다, 하나. <laughs> 없어. 이거 봐, 열린다, 열린다. 할아버지 뜯어주세요.
아니 뭐 이렇게도 안 열려.
어허.
이거
이거 봐. 아, 이렇게 하는 거네. <laughs> 쪼존, 쪼존. 우와, 멍멍이 나왔다. 아, 아니? <laughs> 비둘기. 하나, 꼬꼬 해봐. <laughs> 고양이가 글로 갔어? 고양이. 꼬꼬 해봐. 와. 헉, 조심하세요. 네, 해야지. 아, 이제 가면 안 돼.
빠방.
빠방 있어. 헉, 빠방 놓고 왔다. 불이야 해봐. 불이야. 오늘 그거 했어? 교육받았어? 조심. 조심하세요. 네. 옳지. 말을 부쩍 잘하게 됐네. 옳지. 하나. 영차. 매워? 그러니까 왜 먹었어? 얼른 주스 먹어. 이거 주스. 주스 먹어야 안 매워. 손 닦어. 어. 아, 되게 괜찮다. 밥 먹어. <laughs> 뭐 하고 있어? 옷은 다 올리고. 다 먹었지. 요구르트? 아니, 이제 현 안 아파? 괜찮아? 어디 아팠어? 옷은 왜 그렇게 했어? 배꼽이 밥풀 있는데? 하나, 우와, 여기 꽃이다, 꽃. 여기 봐, 꽃. 개나리 해봐. 개나리. 꽃 해봐, 꽃. 옳지. 여기 봐, 여기 있잖아, 꽃. 위에. 위에 꽃 있지? 꽃. 꽃 해봐, 꽃. 아, 잘하네. 출발. 응. 응. 담아봐.
깨지면 안 돼. 왜 울어? 아니 왜? 엄마 봐봐. 왜 슬프지? 왜 슬프지? 배고파서? 얼른 집에 와서 맘만 먹자. 빠빠. <laughs> 빠빠. 허딩. 옳지, 고마워. 빠이빠이. 이따 만나. 엄마 금방 올 거야.
빨리 가, 빨리 가. 야, 갑자기 물이 샜어.
<laughs> 뭐야, 많이 샜잖아.
아이씨. 그 지금 들었는데. 취업 축하하고 결혼기념일 축하해요. 근데
어, 아빠다. 아빠 불러봐. 아빠 해봐. 아빠 사랑해요. 아이 좋아. 넘어질라 언덕이라. 우와. 탈 거야? 탈 거야? 기차 탈 거야? 와. 탔다.
아침에 사인펜 갖고 놀아서 엄청 많이 다 묻었어.
출발. 에이, 물이 오면 안 돼.
저는 일본식 계란찜입니다. 맛있게 먹어요. 빨리 드세요.
어? 너무 뜨거워요. 어, 뜨거워. 잘 먹겠습니다. 뜨거워. 알아요? 알아요? 축하합니다. 해봐. 너무 고마워요. <laughs> 축하합니다. 우리 촛불 했어야 되는데.
아.
촛불. 뜨거, 아 뜨거. 이게 다니? 아, 불 들어왔지? 불. 저기 고기 굽는 거야. 먹고 싶어? 고기 줄까? 뜨거, 아 뜨거. 우와, 저. 그렇지. 고마워. 공연해 주는 거야? 어, 오, 오, 우와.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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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하다. 우와, 박수.
우와.
응. 아, 이런 거 이렇게 잘하면서 왜. 짠, 춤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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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laughs>
아야 따가. <laughs> 아 따가. 아 아야. 새우가 물었어. 새우가 엄마 물었어. 아. 초점 나갔는데? 너 지금 먹태 먹으려고 했겠지? 꿈꾸는 거 같은데?
어?
꿈꿔. 어? 미소 봐. 무서워. 연기하는 거야? 어? <laughs> 이쁜이 고마워 자줘서. 어, 기차. 우와, 너 기차 타는 거 좋아해서 깬 거야? 해봐.
이 열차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출발.
This train is bound for Bongsan, Seoul National University.
해봐. 해봐, 해봐, 해봐.
This train goes to Dobong, Language Seoul National University.
이거 해볼까? 화이팅! 출발. 가주세요. 출발합니다. 아니, 화이팅! 윙크! 뽀뽀 쪽 이거 이 쪽. 옳지. 갑니다. 출발. 윙. 와!
와!
정들었어?
어머.
장갑 끼고 나갈 거야? 아, 다 가. 아, 내일 만나. 아빠 데려가 그럼.
그래.
어? 어차피 내일 데려와. <laughs> 짐 챙겨?
저거 줘. 가방 줘.
너?
가방 줘.
짐 챙겨줘? 가서 잘래 하루?
가죽 갈까? 어?
잘 가. 빠이빠이 엄마한테. 근데 빠이빠이 하고.
야, 또 왜 그래, 너? 마음 약하게. 어?
가, 그럼 잘 가. 짐 싼다 진짜. 근데 카시트가 없어서 못 데리고 가네 아빠가.
나 할아버지 차에 카시트가 달아야겠다. 앞으로. 토요일날 왔다가 맨날 데려가. 그 일요일날 내가 데리러 가.
아이, 좋지.
2만 원이면 할걸. 뜯지 말고.
안녕.
빠이빠이. 일하고 오세요. 빠이빠이. 안녕. 내일 만나요. <laughs> 뽀뽀해줘, 뽀뽀.
어?
가. 있었어? 할아버지랑? 그랬구나. 내일 또 만나자. 밥 좀 먹자고. 이산. 다 먹었네, 산이가. 그치? 응? 아, 월요일이. 오늘.
뿌려주세요.
옳지. 다 만들어간다.
그렇지.
오, 이 포크 다 써버려. 이거 뒀다 뭐해.
응?
<laughs> 아이, 달래. 먹는다고? 없네.
어떻게 한 번에 다 넣어? 다 넣어? 됐어? 아,
산이 맛있어져서 나와 해.
이따 봐. 이따 봐.
이따 봐 해봐. 산이가 만들었지? 피자. 꺼낸데 아빠. 산이가 만든 거 피자 완성. 포크. 잘 먹겠습니다.
왜?
모른대.
어.
야, 너 그러면 더 안 놀아주겠다, 야. 어?
왜 울어?
왜?
혼자 버리고 갔다고 그러는구만.
아니야, 지가 따라갔어. 형아들이.
뭐, 누가 줬죠?
아, 그러니까 관심을 안 가져줘서 그런가 봐, 형아들이. 형아는 어딨어? 어? 형아 해봐. 형아 불러봐. 어. 형 해봐. <laughs> 일로 와봐. 갔지? 형아들 어디 갔지?
아, 이게 양념.
네? 형아들 어디 갔지? 무슨 소리 났어? 예! <laughs> 야, 누가 소리 냈어? 형 해봐. <laughs> 이상하다. 찾아봐 얼른. 다 돌아다녀. 찾아 얼른. 형아들 집에 갔나봐. 어! <laughs>
어?
뭐가 있어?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줄 알아? 진짜로 들어갔어? 어? 야, 거기 어떻게 들어가냐? 야.
발견!
거기 들어갔어 또? 야.
근데 나는 안 잡혔어.
산아 왜 울어 해봐.
근데 네가 살았다고 그래서 그래.
아니야, 이제 못 숨었다 이거야. 다시 숨어요 해. 일로 와. 다시 숨어요 하자. 건이 다시 숨어. 꼭꼭 숨어라 해, 산이가. 꼭꼭 터치한다. 잡아. 고모랑 같은 편이야. 잡는다.
장학금
너무 뛰지 말고 다쳐. 아, 쟤 왜 이래, 쟤 오늘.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얘가 와서
아.
강아지 때문에 좋아하는 거야?
와, 와. 다시 춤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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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
아니.
그렇게 좋아.
이모 할머니가 반가운 게 아니라.
제일 기대하고 있네, 산이가.
나는 우리 아들, 우리 사위.
나 그지?
예.
야, 이거 몇 개인데?
67.
62개.
아, 67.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67인데.
노래 시작.
야.
산이도 해야지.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까칠까요?
끄세요.
산이도 후회.
하나, 둘, 셋. 까칠까요?
끄세요. 야, 어머.
아우, 100번 얘기한다.
건배제의가 있겠습니다.
나한테 안 쏜 게 다행이다.
축하해, 건강하고.
한마디씩 하세요. 한마디씩 하세요.
오래오래 사시죠. 칠순을 바라면 오래오래 사세요.
너네도 한마디씩 해야 돼.
아, 또 우리
건강하게.
크루즈 많이 타세요.
건강할 때 많이 타라고. 고맙습니다.
크루즈는
너네 용돈 넣었어?
고맙습니다.
야,
생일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이거 할아버지
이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해야지.
아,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저거에 빠졌다.
건강하세요.
야, 할아버지 얼굴 보고.
그렇지.
너 애기 안 키워본 것 같아, 이완.
네가 이건이 키웠잖아.
와.
앉아.
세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얘기해야지. 그래. 네가 아니, 네가 신겨줘야 되는 거야.
왼발 하면 발 들어.
얘는 잘 못하니까. 네가 잡아 소혀. 여기 잡아 여기. 여길 잡고 드는 거야 여기. 세게 얘기해. 일어나! 이렇게 얘기해야지.
이리 와.
가자! 이래.
가자.
같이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가 안아줘.
그렇지.
안아서 올려줘야 돼.
어떻게
힘을 줘야지.
야, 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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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그렇게 없어도 되겠네요.
무거워서 안 되나 봐.
쟤는 콧물이 근데 감기 걸렸냐 쟤?
걸렸어. 산이도 할까?
오, 오, 잘 잡아야지.
예.
아, 무서워? 가.
미용실 가위보다 더 잘 들어. 더 잘 들어.
하나마 제 할머니 아니야 아니야.
걱정하지 마.
하고?
아이 멋쟁이 안 해놓으면 돈 한 20만 원씩 물리라고.
딸이냐 손자냐다.
야, 벌금으로.
이야.
딸이냐 손자냐다.
벌금으로. 아이고.
더 자르면 되니까 맡기는 건데.
네 알았으면 내가 수치는 가위를 가져왔지. 조심해, 귀 잘린다.
움직이면 귀 잘린다. 잘 됐네.
아이고 왜? 아니 웬일이야? 집게야 집게. 아이고.
와.
뭔 일이야?
반대로 반대.
어?
어? 아니야.
시작.
아, 다른 쪽은 안 해.
오.
아니 아빠랑 할 게 아니죠 이 사람아.
아이고야,
와.
안녕, 산이가 매.
데려가.
자,
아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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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가 너?
얘 데리고 집에 가는 거야 이제.
야, 공주는 사나.
응.
강아지는 챙겨.
응. 이제 내가 모셔다 준다 이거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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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뻐 죽겠나. 아이, 저는 신났다. 데려가는 데. 아이고 이뻐.
아이 이뻐라.
인형인 줄 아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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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살짝 한번 당겨봤어.
강아지 데리러 가면 진짜 좋아. 그래, 일로 와. 화장실 들어가. 빨리 와봐. 위험해. 에헤. 에롱. 에롱. 메롱. 빠이빠이. 산 이제 잘게요. 안녕. 빠이빠이 손을 안녕. 응? 빠이빠이. 산이 머리 잘랐어요.